우리 스스로가 부모님을 선택한다. 우리는 스스로 특정한 시간과 공간을 정해서 이 지구라는 행성에 태어났다. 우리는 우리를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성숙시켜줄 특별한 교훈을 얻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먼저 성별, 피부색, 출신 국가를 선택한 다음 이 인생에서 우리를 이끌어줄 특정한 부모를 찾았다. 그러다가 어른이 되면 부모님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고 비난을 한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그들을 부모로 선택한 것이다. 우리의 단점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기에 완벽한 모델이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가치관을 세우기 시작한다. 그러다가 우리의 믿음에 맞는 경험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간다. 같은 경험을 얼마나 많이 반복해 왔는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라. 내 생각에 당신이 같은 경험을 반복한 이유는 그 경험이 당신의 가치관에 부합했기 때문인 듯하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문제를 갖고 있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큰 문제인지, 그 문제가 얼마만큼 인생을 위협하는지가 중요한 것이다. 진정한 힘은 항상 현재에 있다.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이 경험한 일들은 당신이 과거에 지니고 있던 생각과 믿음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당신이 어제, 지난주에, 지난달에 만약 나이가 많다면 10년, 20년, 30년, 40년 전에 했던 생각과 말에 따라 이 모든 경험이 생겨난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경험은 과거의 일로 이미 끝난 일이다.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과 믿음, 지금 하고 있는 말이다. 지금의 생각과 말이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 당신의 힘은 바로 현재에 있는 것이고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다음 해의 경험을 만들어낸다. 지금 당신이 하는 생각을 떠올려보라. 그 생각은 부정적인가, 긍정적인가? 지금 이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만들기를 바라는가? 이 사실을 잘 알아두라. 지금까지 우리가 다루어 온 것은 생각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문제가 무엇이든 간에 우리의 경험은 생각이 겉으로 드러난 결과에 불과하다. 심지어 자기 혐오조차도 알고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스스로의 생각을 혐오하는 것이다.
당신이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고 치자. 이 생각은 미움이라는 하나의 감정을 낳고 당신은 그 감정에 빠져 고생하게 된다. 그러나 당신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거기에서 비롯되는 감정도 생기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생각은 바뀌게 마련이다. 생각을 바꿔라. 그러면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질 것이다. 이는 단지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다. 그렇다고 이 정보를 고통에 빠져 지내기 위한 변명거리로 여겨서는 안 된다. 과거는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젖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힘은 현재에 있다. 얼마나 기쁜 일인가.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다. 생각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생각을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습관적으로 같은 생각을 반복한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선택을 한다. 따라서 특정한 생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당신이 얼마나 자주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물리쳤는지 생각해보라. 마찬가지로 당신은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도 물리칠 수 있다. 내가 아는 사람들 모두가 어느 정도의 자기 혐오와 죄책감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것 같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심할수록 인생은 엉망이 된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없을수록 인생은 잘 흘러간다. 모든 사람들이 내면 깊숙이 가지고 있는 생각. 나는 부족해. 그 정도로 뛰어나지 않아. 이 말 외에도 나는 내가 해야 하는 양만큼 하지도 않아 라거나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라고 말하기도 한다. 당신도 이런 말을 자주 하는가? 입 밖으로 내어 말하든 속에만 담아두든 간에 나는 부족하고 그다지 뛰어나지 않다고 생각하는가? 하지만 누구에게 부족하다는 것인가? 누구의 기준에 비추어 볼 때 뛰어나지 않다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내면에 아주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어떻게 사랑이 넘치는 즐겁고 건강한 삶을 꾸려갈 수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해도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는 반대로 믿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마음을 지키기란 결코 쉽지 않은 것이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 인생에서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생기게 마련이기 때문이다. 분노, 비난, 죄책감, 두려움, 이것이 병을 불러일으킨다. 이 네 가지 감정은 살아가면서 우리 몸에 중대한 문제를 일으킨다. 이 감정은 다른 사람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할 때 생긴다. 만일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에 책임을 진다면 세상에는 비난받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바깥으로 표출되는 행동은 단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다. 나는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실을 감싸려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당하게 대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것이 바로 우리 생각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모두가 나를 이러니 저러니 비판하고 나를 챙겨주지도 않고 마치 나를 발수건처럼 여기고 함부로 대해 라고 말한다면 그것이 당신의 사고 패턴이다. 당신 안에 있는 어떤 생각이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당신이 더 이상 그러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들은 당신을 떠나 다른 사람에게로 가서 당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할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을 끌어당기지 않을 것이다. 당신의 사고방식은 신체적으로도 영향을 준다. 오랫동안 화를 품고 있으면 차츰 그 감정이 몸을 갉아먹어서 우리가 암이라고 부르는 병이 생기게 된다. 습관처럼 비판하면 몸에 관절염이 생긴다. 죄책감은 항상 누군가를 괴롭히고 괴로움은 몸을 아프게 한다. 두려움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긴장감은 대머리에 궤양을 일으키고 발을 아프게 하기도 한다. 용서하고 화를 풀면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이 말이 너무 단순하게 느껴지는가? 하지만 나는 이 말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았고 체험했다. 우리는 과거에 대한 태도를 바꿀 수 있다. 과거는 지나간 일이다. 이제 와서 과거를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과거에 대한 생각을 바꿀 수는 있다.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지금 이 순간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가. 나는 화를 잘 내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다. 지금 화를 푸는 게 상대적으로 쉬워요. 수술대에 앉아서 아니면 죽기 직전에 화를 푸는 것은 어렵기도 하거니와 공포스러울 테니까요. 공포심을 느낀다면 치유 과정에 집중하기가 매우 어렵다. 우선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한다. 만약 우리 자신이 무기력한 희생자이고 치유 과정 자체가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면 온 우주가 우리의 생각을 지지하고 우리는 더 망가져 갈 것이다. 이런 어처구니 없고 시대에 뒤떨어진 부정적인 생각과 믿음을 버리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런 생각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심지어 신에 대한 개념도 우리에게 긍정적이어야지 부정적이어서는 안 된다.
과거에서 벗어나기 위해 용서해야 한다. 우리는 과거를 놓아버리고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이들을 용서해야 한다. 용서하는 법을 모를 수도 있고 용서하기 싫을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용서한다고 말하는 순간 치유 과정이 시작되는 것이 사실이다. 과거를 놓아버리고 모든 이들을 용서하는 행위는 우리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 내가 바라는 대로 해주지 않는 걸 용서할게. 나는 널 용서했으니 이제 널 놓아줄게. 이렇게 말하면 우리 자신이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진다. 모든 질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아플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용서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다. 기적의 과정이라는 책에는 모든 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는 상태에서 비롯된다 라는 구절과 아플 때마다 주위를 살펴보고 용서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다 라는 구절이 있다. 나는 여기에 좀 더 덧붙여서 당신이 가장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야말로 당신이 제일 마음에서 내려놓아야 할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다. 용서한다는 것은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이다. 그 사람의 행동을 감싸주라는 것이 아니다. 단지 그 모든 것을 마음에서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우리는 용서하는 법을 알 필요가 없다. 단지 기꺼이 용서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용서하는 법은 우주가 알아서 할 일이다. 우리는 자신의 고통은 잘 이해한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용서해야 할 사람에게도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가. 우리는 그들이 그때 자신이 가진 모든 지식과 이해력을 총동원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 사람들이 문제를 갖고 나를 만나러 오면 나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건강이 좋지 않아서인지, 돈이 없어서인지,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않아서인지, 창의력이 부족해서인지 신경 쓰지 않는다. 내가 여태껏 다루어온 문제는 오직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나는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마치 작은 기적이 사방팔방에 있는 것과 같다. 건강이 좋아지고 돈을 더 많이 벌게 되고 인간관계도 더욱 성공적이게 되며 우리 자신을 더 잘 표현하기 시작한다. 이 모든 일이 마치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기, 안정감 느끼기, 신뢰하고 받아들이기는 당신의 머릿속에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내고 당신의 인생에서 더욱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만들어낼 것이다.
새로운 직업과 더 좋은 삶의 터전이 생기고 심지어 몸무게가 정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 자신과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자신이나 남을 학대하지 않는다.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우리의 인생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비난은 우리를 부정적인 방식 속에 가둬서 변화를 방해한다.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해야만 이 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다. 기억하라. 당신은 수년간 자신을 비판해왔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매일 매 순간 내 안에 흐르는 나 자신보다 훨씬 위대한 힘의 존재를 믿는다. 나는 내면의 지혜에 마음을 열고 우주에는 단 하나의 지혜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안다. 그 하나의 지혜는 모든 의문에 답을 주고 해법을 가져다 주며 치유해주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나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알기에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제때에 적절한 곳에 순서에 맞게 나에게 다가올 것을 알기에 나는 이 힘과 지혜를 믿는다. 나는 나의 세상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다.